동작인식 기술은 게임, 보안, 스포츠 트레이닝 등 다양한 분야에 응용되어 제품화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출시한 키넥트 동작인식 카메라인데 sensing 화각과 속도의 한계, 낮은 동기화 성능에도 불구하고 관련 시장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죠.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인터랙티브 입체영상 연구실이 개발한 스포츠 동작 자동 분석 시스템은 기존 키넥트를 압도하는 기계적 성능과 특화된 알고리즘으로 관련 시장의 일대 지각 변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연구팀은 먼저 구조광 방식의 depth sensing 카메라 Z-CUBE를 개발했습니다. 전방 공간에 적외선 패턴을 투사하고 이를 촬영해 전방 물체들의 3차원 공간 데이터를 측정하죠. 이 데이터는 실시간 시스템으로 전송되어 사용자 영역이 추출되며 특수 고안된 알고리즘을 이용해 신체 주요 관절의 동작을 분석합니다. 현재 1차적으로 개발된 골프 스윙 분석 시스템은 기존의 어떤 시스템에 비해서도 빠르고 정확한 결과를 제공합니다. Depth sensing 카메라 Z-CUBE는 기존과 달리 depth map의 resolution은 물론 frame rate, sensing 거리, 화각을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스포츠 종목에 적용할 수 있으며 공간적 제약을 최소화합니다. 화각의 확장은 필요 공간을 최소화하며 고속 depth map 추출 기술은 데이터 손실을 최소화해 보다 섬세하고 정확한 분석을 가능케 합니다. 또한 고속의 depth map 추출 정보와 일반 컬러 영상을 정확히 동기화함으로써 사용자에게 보다 실감나는 시뮬레이션 결과를 제공합니다. 모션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합성 depth 이미지를 생성하고 기계학습 방식으로 관절의 정보를 추정하는 3차원 동작 분석 알고리즘 또한 속도와 신뢰성 면에서 경쟁 기술을 압도하죠. 국제 특허 3건, 국내 특허 4건을 보유한 본 기술은 수준 높은 논문을 통해 국제학회에 보고되었으며 업계와 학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저희 기술은 3차원 공간인지 기술과 사용자 동작인식 기술이 융합된 핵심 원천 기술로서 기존 마이크로소프트 키넥트 제품에 비해 특정 분야 활용성 측면에서 매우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스포츠, 가전, 자동차, 교육 등 다양한 산업 부문에 새로운 인터페이스로서 접목이 가능해 경제적 잠재 가치 또한 매우 높습니다.
날로 증가하는 스포츠 시뮬레이션 시장은 물론이고 모션 인식 DID, interactive 광고, 차량 내부 인터페이스 등 다양한 응용 시장을 가지는 본 기술은 동작인식 분야에서 국내 기업의 기술 경쟁력을 크게 제고할 것입니다.